미스터 백김은 볼 때마다 할아버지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다른 여자 출연자들과 있으면 삼촌과 조카 혹은 큰아버지와 같은 비주얼로 왠지 모를 거부감을 느끼게 했던 미스터 백김. 그런데 이런 백김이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예쁜 여자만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10기 영숙과 단둘이 얘기를 나눌 때는 어떻게든 스킨십을 하려고 손을 잡으라니, 등에 터치를 하라니, 또 10기 영숙의 발을 말려주는 등 온갖 flirting을 날리더니 10기 정숙에게는 치명적인 남자인 척 어깨동무 스킨십을 하면서 능글맞게 웃으며 거의 얼굴이 닿을 듯한 거리까지 끌어안으며 음흉하게 웃습니다.
눈 뜨고 못 볼 꼴.
그런 모습들은 보기 힘들다. 이 정도였는데 이번에는
정말 명존세였습니다.
정숙은 미스터 백김 때문에 분하고 화가 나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MC들은 파워 쉴드를 치기 위해서 저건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삐진 거라는데 저건 삐진 게 아니라
개빡친 겁니다.
정숙은 자존심이 상해 보였습니다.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치는 게 제일 싫어. 정숙은 그렇게 얘기하며 자기가 장난감이 된 것 같다면서 창피하다고 얘기합니다. 수치스럽다는 거죠. 그 누가 정숙이라도 안 그랬을까요? 미스터 백김은 10기 정숙에게 스킨십을 하고서 10기 영숙을 선택할 거였으면 데이트에서 돌아왔을 때 적어도 10기 정숙에게 먼저 대화 신청을 했어야 합니다. 미안하다. 사과까진 하지 않더라도 내가 오늘 밤에 영숙과 얘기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영숙을 선택했다. 남은 시간 얘기를 나눠보자. 라고 먼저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그렇게 힘든 일이냐고요. 10기 영숙을 선택해서 막걸리 데이트를 끝내고 온 미스터 백김은 다른 출연자들과 막걸리를 마시고 있는 10기 정숙 앞에서 10기 영자에게 10기 영숙과의 데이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걸까요? 자기가 그렇게 10기 정숙에게 끈적하게 flirting을 해놓고서는 결국 선택도 안 해놓고 누구나 10기 정숙 기분이 좋지 않을 것을 알 것이고 기분도 좋아 보이지 않는데 도대체 왜 10기 정숙 앞에서 10기 영숙과의 데이트에 대해 얘기를 하는 걸까요? 10기 정숙을 얼마나 무시하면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스터 백김은 더 가관입니다.
미스터 백김이 담배를 피고 들어왔을 때 10기 정숙은 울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미스터 백김은 웃음을 터뜨리며 밖으로 나갑니다. 정숙이 울고 있는 것을 보고서 어떻게 웃음을 터뜨릴 수 있는 건지 어느 정도 가벼운 상황일 때야 당혹스러워 웃음을 터뜨릴 수는 있지만 무겁고 진지하게 상황을 바라본다면 상대방을 생각한다면 웃을 수가 없습니다. 행여 웃음이 나오려고 해도 혀를 깨물어서라도 참겠죠. 참을 생각도 없어 보입니다. 그죠? 아, 돌겠네. 진짜 왜 저러냐? 딱 이 스탠스였습니다. 다른 출연자들이 심각한 얼굴로 울고 있는 정숙을 달래주고 있는데 혼자서 미치겠다며 웃는 얼굴을 보니
명존세, 명존세.
미스터 백김은 10기 정숙이 정말 만만한가 봅니다.
미스터 백김은 주제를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10기 정숙을 만만하게 보고 무시할 레벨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거예요. 미스터 백김이 이성적 매력이 있나요? 점기를 하나요?
나이에 비해 심지어 노안이기까지 하죠.
10기 정숙 입장에서는 자신과 나이가 맞으니까 그나마 정말 차악으로 자신을 선택했다는 걸 모르나 봅니다. 같지도 않은 남자한테 저런 식으로 당하니 얼마나 수치스럽고 화가 났을까요? 백김을 선택하지 않아 미안한 마음에 정성껏 밥까지 해준 10기 정숙의 우는 모습을 보며 저렇게밖에 못할 인간인가.
인성이 얼마나 개터진 걸까요?
나이는 얼굴로 다 먹었나 봅니다. 겉은 늙었지만 속은 완전.
애새끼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추가로 장관이 펼쳐집니다. 분위기 곱창난 와중에 미스터 황은 또 사람을 빡치게 만듭니다.
아, 물론 저를요.
이기적이기로는 누구에도 뒤처지지 않을
무례킹, 미스터 황.
미스터 황은 자신과 데이트를 하고 온 10기 영자 앞에서 원래는 16기 영자님에게 가고 싶었어요. 미스터 배가 16기 영자님한테 가는 걸 보고 10기 영자에게 간 거예요. 16기 영자님과 얘기하고 싶어요. 라고 말합니다.
얘는 또 왜 이럴까요?
이 사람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나솔 촬영에 열심히 임하고 있다. 라고 봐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최소한 10기 영자 앞에서 할 말은 아니지 않나요? 미스터 황, 미스터 백김이 하는
폐악질을 보면 무슨 차은우가 나온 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